교통의 요지인 사당동의 한 주택가. 오늘 만나볼 하우스는 한 층당 면적이 십칠 제곱미터 남짓한 도심 속 초소형 주택입니다. 대지 면적에 비해 건축 면적이 훨씬 작아진 건 좁은 골목길에 있는 비정형 땅이기 때문이라는데요. 사 미터의 도로를 확보해야 해서 다른 집들보다 일 미터 안쪽으로 집을 지어야 했던 것이죠. 초소형 주택의 내부는 어떤 모습일까요? 일 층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미니 주방이 등장합니다.
예.
사십오 센티미터 높이의 단 아래 주방은 그레이 컬러로 연출했는데요. 일자로 쭉 뻗은 이 층 계단은 철판으로 형태를 잡고 각 파이프로 난간을 만든 후 발이 닿는 부분에 나무를 얹은 형태인데요. 북카페 느낌을 원했던 거실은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정상씨 부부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라네요. 계단을 올라오면 이 층과 비슷한 붙박이장이 있는데요. 남편 정상씨의 옷과 소지품을 보관하는 곳입니다. 삼 층을 가로지르는 사다리를 따라 다락으로 올라가면 약 육 제곱미터의 침실이 등장합니다. 집의 맨 꼭대기, 아늑한 다락 공간에 자리 잡은 침실엔 풍경을 즐길 수 있는 창문을 만들었습니다. 아무도 공사를 맡지 않으려 했을 만큼 열악한 주변 환경인 사십삼 제곱미터의 대지에 지어진 층별 면적 약 십칠 제곱미터의 초소형 주택. 이 집은 직장인 정상씨 부부가 노후를 대비해 마련한 소중한 보금자리인데요. 처음 땅을 찾고 지금의 집이 완성되기까지 약 이 년이 걸렸습니다. 주변에선 작은 면적을 걱정했지만 불필요한 면적을 과감히 줄이고 일 층엔 주방, 이 층엔 거실, 햇빛 쏟아지는 천창이 있는 삼 층엔 부부만의 카페와 세탁실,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욕조까지 갖춘 분리형 화장실을 만들고 침실을 다락에 배치한 나만의 집을 완성한 것이죠. 마지막으로 금액 공개만이 남았는데요. 작은 대지를 구입하고 이곳에 삼 층 주택을 짓는데 총 이억 칠천만 원이 들었습니다.
조금 낮을 때였고 그다음에 이 파시는 분이 급한 사정이 있어가지고 좀 가- 많이 싸게 살 수 있었죠.
음.
땅값에서 많이 세이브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.
위치에, 위치가 괜찮은 데는 땅값이 비싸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작은 땅을 사, 살 수, 작은 돈으로 살 수 있고 이제 건축비는 사실은 뭐 작게 들어가는 건 아닌데 땅값에서 세이브 할 수 있죠.
예.
아파트를 떠나 도심에서 집을 짓고 싶다면 정상 씨의 조언을 참고해 초소형 주택으로 꿈을 이뤄보는 건 어떨까요?